안녕하세요, 하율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율초코 뉴스를 올리지 않고 어, 바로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어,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하율초코 뉴스는 오늘 안 올리고 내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라이마율 언니네 집에 가서 놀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지금이 새벽 한 두 시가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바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찍는 이유는 짜잔, 킨더조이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까보는 실험을, 실험? 까볼 거예요. 음, 그럼 시작해볼까요? 뿅! 먼저 킨더조이를 까줍니다. 까주고 올게요. 알을 반으로 나눠주세요. 이런 식으로 뜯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뜯어주시면 되고요. 아우, 아파. <clears throat> 네, 제 생각에는 이건 초콜릿 같고요. 잠시만요. 네, 제 생각에는 이게 초콜릿 같고요. 이게 뭐 인형이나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초콜릿은 이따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고요. 이거는 아, 있죠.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초콜릿이면 어떡하지? 자, 이거 완전 후기 찍는 것처럼 후기 맞지만 두께샷이네요. 속샷이고요. 우르르 샷입니다. 이 안에 있던 것은 많이 접힌 설명서, 이상한 거 보라색 두 개, 이상한 거 파란색 두 개, 이상한 거 노란색 두 개 있습니다. 설명서를 볼게요. 설명서 안에는 아이고, 응? 이거 뭐지? 숄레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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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숄레숄레. 음, 어린이는 삼 세 미만의 어린이는 사용할 수 없다네요. 대충 그것만 읽고 생긴 것은 이렇게 생겼네요. 음, 되게 만들기 복잡하다. 어? 진짜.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보라색을 잠시만요. 좀 더 터득하고 올게요. 아, 이제 알았어요. 이걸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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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색깔 두 개를 이렇게 골라주세요. 그런 다음 어, 이렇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연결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제 옆에 개가 있어가지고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려요. 냄새를 하도 많이 맡네요. 남의 집에 갔다 와서 그런지 낯선 냄새라 그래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런, 이런 식으로 다 연결해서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 연결을 해주고 왔는데요. 오, 되게 잘 튕겨요. 이걸 개, 개한테 줬는데 반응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자고요. 저희 집 개를 소개합니다. 짜잔. 구리야, 이름은 구리고요. 구리야, 이거 어때? 탱탱. 공이다. 네, 이건 별로 싫어하는 눈치네요. 네, 그럼 이건 킨더조이 후기 일 편이었습니다. 이 편 기대해주세요. 이 편.